그거알어? 오늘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보험 5가지를 딱 정리해드릴게요. 연금보험, 노후 준비는 지금부터. 일을 그만둔 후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받기 위한 보험이에요. 4. 중대질병보험, 암뇌심장. 큰 병은 치료비도 크다. 암, 뇌, 심장, 중대질병에 걸렸을 때 목돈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이에요. 병원비뿐만 아니라 생활비 걱정도 덜어줍니다. 3. 생명보험. 혹시 모를 일에 대비 가족에게 경제적인 안전망을 만들어주는 보험이에요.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세상을 떠날 때를 대비해요. 2. 자동차 보험. 운전자라면 필수. 사고가 났을 때 상대방 보상부터 내 차량 수리비까지 책임져주는 보험이에요. 법적으로도 의무니까 꼭 가입해야 해요. 1. 실손의료보험. 병원비 걱정 끝. 아플 때 병원비의 70%를 돌려받을 수 있는 보험이에요. 감기부터 큰 수술까지 병원비 부담을 줄여줍니다. 보험은 갑작스러운 위험에서 나와 가족을 지켜주는 필수 안전장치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